성장 호르몬 수치가 정상이라면 키는 계속 자란다. 과연 이 말은 사실일까요? 여러분의 상식을 살짝 흔드는 이야기로 오늘을 시작합니다. 병원에서 성장 호르몬 수치는 정상이라는 진단을 받고도 우리 아이의 키 성장이 어느 순간 뚝 멈추는 경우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사실 들어보셨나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그 핵심엔 성장판이 있습니다. 성장판이 닫히기 시작하면 키 성장은 자연스럽게 둔화되죠. 특히 사춘기가 빨리 시작되면 성장판이 예상보다 빨리 닫혀 오히려 최종 키가 작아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성장판 문제만이 전부일까요? 반대로 성장판만 열려 있으면 아이는 계속 클까요? 많은 부모님이 성장판이 닫힐 시기만 신경 쓰지만 실제로는 성장판이 열려 있어도 환경이 제대로 관리되지 않으면 성장의 문도 닫힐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성장의 환경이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수면 부족, 불균형한 영양, 스트레스, 운동 부족 등이 성장판의 활동을 저하시키거나 성장이 정체되는 함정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마지막까지 집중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성장 환경의 관리입니다. 충분한 수면 시간 확보, 균형 잡힌 삼시세끼, 매일 삼십 분 이상의 신체 활동, 그리고 아이의 감정적 안정까지 함께 챙기는 것이 키 성장의 관건입니다. 결론적으로 성장 호르몬 수치만 믿고 방심하기엔 성장에는 너무 많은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영상 보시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성장에 성공하려면 가장 중요한 습관. 한 가지 여러분만의 노하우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또 하나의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아이와 부모님 모두 건강한 성장의 길을 함께 고민해 봅시다.